심판자 미션을 진행하면서 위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진도 미션에서 심판자 미션을 진행한 지도 어느덧 팔십이 일차에 접어들었는데요. 그리고 얼마 후에는 클랜 미션으로 데몬로드에게 칠십오 메가의 피해를 줘야 됩니다. 칠천오백만이란 얘기죠. 어, 난이도는 최소 악몽으로 해야 되고요. 그런데 일단 저희 클랜이 악몽 난이도에 도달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것도 한참 부족한 상태예요. 이렇게 가면 진도 미션을 한동안 멈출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될 것 같다라는 불안한 생각이 드는데요.
Oh no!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은 서비스 기간이 긴 만큼 깊이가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해야 될까요? 단순하기만 한 그런 게임은 확실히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게임의 시스템을 이해하고 활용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에 대해서 제가 잘 알지 못하는 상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튜토리얼이라고 할 수 있는 진도 미션을 계속 밀고 나가고 있는 겁니다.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더 많이 알게 될 거라고 기대하면서 말이죠. 제가 게임에 대한 이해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게임이 알아야 할 점이 많아서 그런 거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아무튼 그래서 진도 미션을 계속하면서 다음 미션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미리 준비도 하면서 그렇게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을 하고 있었는데요. 얼마의 기간이 지나면 왠지 클리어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미션을 마주하게 된 겁니다. 사실 악몽 난이도에 들어가는 것만 생각하면 어떻게든 될 것 같기는 해요. 이 데몬로드라는 컨텐츠는요, 이전 난이도에 데몬로드를 처치하면 다음 난이도에 도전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거든요. 현재 저희 클랜은 극악 난이도까지 도전이 가능한 상태니까요. 어려움 난이도의 데몬로드까지는 처치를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도전이 가능한 난이도에 데몬로드를 공격을 하게 되면 내가 어느 정도의 피해를 입혔느냐에 따라서 하등 보상을 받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 난이도까지 도전할 수 있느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난이도에서 가장 윗단계의 보상을 받을 수 있느냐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난이도에서 열쇠 한 개로 최고 등급의 보상을 받는 것을 목표로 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최고 난이도인 초악몽에서 열쇠 한 개를 이용해서 최고 등급의 보상을 받게 되었을 때 초악 일 킬을 완성했다고 하는 모양이더라고요.
자, 아무튼 그래서 일단 악몽 난이도를 도전하려고 하면 극악 난이도의 데몬로드를 처치해야 하고, 데몬로드의 피통이 대충 삼백육십 메가 정도 하니까요. 클랜원들이 어느 정도 때려준다라고 하더라도 모자라는 부분을 제가 채워주려면 현재 상태로 봤을 때 대충 삼백 메가 정도는 피해를 입혀야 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오늘은 이제 이걸 좀 답답한 부분 때문에 실험 삼아서 덱을 변경하고 때렸다가 어, 대략 십육 메가 정도가 나온 거거든요. 어, 하지만 일단 십육 메가가 나왔으니까 열쇠 한 개당 십육 메가라고 하고 계산을 해보면은요, 삼백 나누기 십육을 하면 열쇠가 무려 열아홉 개가 필요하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Uh-oh.
이미 한 번은 때렸으니까 스무 개의 열쇠가 필요하다고도 할 수 있겠네요. 제가 아레나에 데리고 가는 사 인 덱의 전투력 합계가 십팔만 정도 되거든요. 전투력이 대충 이십만 정도 되면 극악 난이도의 데몬로드에서 십오 메가에서 이십 메가 정도가 피해량이 나오는 게 평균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딱 평균 정도의 성적을 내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아무튼 부족한 열쇠는 보석 백 개면 살 수가 있고요. 구매 개수에 제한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총 스무 개의 열쇠 중에서 네 개는 자동으로 생기니까 열여섯 개의 열쇠를 산다라고 하면, 그러면 천육백 개의 보석만 있으면 극악 난이도의 데몬로드는 처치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석이 많이 들어가긴 하지만 가능은 하다라는 거죠.
Oh yeah.
그런데 진도 미션을 클리어하는 이유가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한 거라고 한다면 현금 재화라고 부를 수 있는 보석을 사용해서 미션을 완료하는 건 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있는데요. 덱의 구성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똑같이 열쇠 한 개씩을 사용한 결과를 보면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피해량이 줄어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몽 난이도에서는 피해량이 더 줄어들 거라는 예상은 쉽게 할 수가 있겠고요. 피해량이 줄어든 상태에서 목표한 피해량을 누적시켜야 하는 건데요. 아, 누적이라는 표현에서 조금 오해가 생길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데몬로드가 이십사 시간 주기로 리셋이 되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동안 누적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처음에는 삼십구 메가로 시작해서 삼십구 메가라는 건 이제 삼천구백만인 거니까 그 다음은 칠십오 메가, 마지막으로는 백 메가의 피해를 누적을 시켜야 됩니다.
이십사 시간 기준이니까 열쇠 네 개로 하는 게 일단 기본인 건데, 이것마저도 보석으로 열쇠를 사서 해결을 해버린다면 정말 이거는 의미가 없는 그런 미션이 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다가 만에 하나 열쇠를 충전을 해서 클리어를 한다고 하더라도요, 어느 정도의 피해량은 좀 올려놓고 그런 다음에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피해량이 잘 안 늘어난다는 것이 진정한 문제입니다. 생각보다 피해량이 잘 안 늘어나더라고요. 챔피언 메뉴에서 왼쪽 아래에 리뷰를 눌러보면 이 챔피언에 대한 컨텐츠별 평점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데몬로드에서 주력으로 사용하는 챔피언들을 살짝 살펴보자면 미켈란젤로는 사 점 칠 점, 그리고 암스트롱 보제가 사 점 팔 점, 카엘은 사 점 칠 점, 그리고 대지술사가 사 점 구 점, 타고아르는 사 점 칠 점으로 오 점 만점에 데몬로드에서 매우 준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챔피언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챔피언의 구성이 크게 잘못된 건 아닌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문제일까요? 챔피언의 구성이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한다면 한 명 한 명의 챔피언들의 힘이 더 강해져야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다면 당장 눈에 보이는 성장 요소를 한번 살펴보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챔피언 중에서 데몬로드의 평점이 가장 높은 대지술사가요, 저의 덱에 마지막에 합류하면서 스킬의 강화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지술사의 스킬을 되는 만큼 강화를 시켜주면서 진도 미션 때문에 진화도 지금 오에서 멈춰 있거든요. 그런데 곧 포스 챔피언을 진화 육 레벨로 진화하기라는 그 진도 미션을 클리어할 때가 찾아와요. 이제 금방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때 맞춰서 육 레벨로 진화를 하고, 그러면은 배너도 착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장비도 하나 더 착용하게 되는 거고요. 그렇게 대지술사가 강력해지면서 뭔가 실마리가 보이기를 기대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좋은 결과 혹은 나쁜 결과가 나오더라도 영상으로 공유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아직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을 하지 않고 계신 분이시라면 저랑 같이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피씨 버전은 영상 하단에 있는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모바일 버전은 오른쪽 위에 큐알코드를 통해서 게임을 다운로드 받아서 시작을 하시면은요, 계정 레벨이 올라가면서 특별한 추가 보상을 받으면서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게임을 다운로드 받고 사십팔 시간 안에 영상 설명란에 있는 프로모션 코드를 이용하시게 되면 전설 챔피언을 한 마리 더 추가로 가지고 시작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냥 시작하실 때보다 훨씬 편하고 좋은 환경에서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